자, 일단 오늘은 뭐 통제도 통제인데 아까 심심해서 내가 한 번씩 자유 게시판에 들어가거든. 들어갔는데 여기 뭐였더라? 뭐 영정 글이 보이더라고. 뭐 영정이야 뭐 맨날 듣는 드립이라서 별 큰 그건 없는데 그냥 좀 반응이 있는 것 같아서 내 생각을 좀 얘기하고 싶거든. 지금 복서보단 공개협 제재가 더 시급합니다. 운영자님 지금 간과하시는 게 있는데요. 그럼 비매너 유저들 제재하는 것도 운영자 역할입니다. 방치하지 마세요, 운영자님. 법으로 따지자면 운영자님 지금 직무유기 하시는 겁니다. 아, 이 직무유기까지 이제 복서가 해명한다는데 일단 내가 복서가 쓴 글을 봤거든. 이 말에서 내가 복서 글에서 상당히 이제 공감을 좀 많이 얻었고, 아무튼 내 생각을 좀 얘기하자면 유찬이라고? 누가 유찬인데? 뭐 복서 글? 복서 글 쓴 게? 아, 그런가? 뭐 누군지 모르겠다마는 일단은 영정은 절대 당할 수가 없어. 아, 슬래프 캐리? 일단은 영정은 나도 그렇고 복서도 그렇고 절대 당할 수가 없는 입장이고, 그 이유에 대해서는 일단은 첫째로 사람들은 약한 유저 또는 아니 사람들이 아니고 이건 내 내피셜이야. 내 내피셜인데 복서도 왔어? 안녕? 일단 영정이 절대 일어날 수 없는 게 나 중립이야. 종족 안 가리고 다 패서 중립이야. 일단은 그래, 영정을 당할 수가 없는 게 사람 뭐 일반 유저든 개발진이든 소프트원 사장님이든 일단 그 길거리 지나가든 이제 세방컷 나는 애들한테는 관심이 아무도 없어. 관심이 없고 내가 영정이 절대 될 수 없는 가장 큰 근거는 우리가 최근에 가장 큰 업데이트 중에 한 개가 채널 줄였잖아. 그 수십 년 동안 채널 6개를 운영하다가 채널을 4개로 만들었잖아. 내가 복귀하고 나서 얼마 안 돼서. 물론 이 내용들은 다 내 내피셜인데 생각해봐. 사람들, 그 개발진들이 분명 자기들이 이제 채널을 바꾼다거나 업데이트 할 때 뭐 관리자가 있을 거 아니야. 관리자한테 결제 받으러 갔는데 채널 줄인 거에 대해서 관리자가 이 뭐지 돈이 안 될 것 같으면은 뭐 조인트 까이고 안 된다고 다시 기획을 해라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을 거라고 보거든. 근데 채널 줄인 거에 대해서 승인이 된 거잖아, 이거는.
채널을 줄인 이유는 채널을 줄였기 때문에 돈이 더 되니까 줄인 거고, 그리고 내가 최근에 복귀해서 얼마 안 돼서 채널이 줄었다는 거는 그 다크에덴 사장님, 소프톤 사장님부터 그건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. 너무나 당연하지. 일단은 개발진들이 내 방송을 보지 않았나 그래 생각을 하고, 일단 유저가 줄어들고 늘고 돈 되는 유저, 돈이 안 되는 유저들이 운영진들이나 뭐 개발진들이 더 잘 알지 않나 그 생각하거든. 그래서 뭐 자유 게시판에 막 불평 불만 글 적는 애들 많잖아. 뭐 PVP no 비매너다, 공개협이다, 뭐 공개협이 no 비매너다 막 이러는데, 내가 사장 입장이면은 공개협이나 복서 이런 애들 보면은 와 너무 고마울 것 같은데, 다크에덴에 관심 없던 사람도 우리 방송 보면서 아씨 졸라 쟤 개쓰레기처럼 플레이하네, 아 나도 한번 저렇게 쓰레기처럼 플레이해보고 싶다, 아 그런 생각 가질 것 같거든. 일단은 내 말에 그 뭐냐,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? 내 말에 그 일리가 있는 게, 일단은 지금 내 파티하고 있는 우리 길드원들, 우리 길드원들이 증명을 해주잖아. 이 서브 마스터 애들과 이제 우리 길드가 쓰레기인데도 불구하고도 길드 가입한 우리 길드원들이 나는 이 영정을 당할 수 없다는 가장 큰 사유가 된다고 생각해. 그리고 일단은 우리 계용군은 돈이 되는 길드이고, 그래, 앱소리 얘기해봐. 시청자들이나 뭐 유저들 다 편하게 자유롭게 얘기하고 쫓아오네. 그래서 상관 절대 안 하지. 근데 다크에덴 말고 다른 게임에서 참죽이어서 영정이나 뭐 어떠한 제재 절대 일어날 수가 없어. 그 제재라는 게 카우 당하잖아. 그 제재라는 게 페널티가 생기잖아. 이게 성향이 카우가 되고, 카우가 되면 내 템이 부서지게 되고, 부서지게 되면 수리를 해야 되고, 수리를 하게 되면 이 성 갖고 있는 애들이 돈 벌잖아. 그럼 결론적으로는 성 갖고 있는 애들이 돈 버네. 그래, 나 같은 쓰레기 같은 유저들도 이 방송을 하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구경하면서 뭐 CLE 방송 봐도 뭐 시청자 꽤 나오잖아.
아니 게임 진행 방해가 아니지. 아니 생각해봐. 그냥 어차피 몇 대 맞고 뭐 내 자기 PK 당했다고 신고한 애들은 딱 헬스 등록했을 때 새해 첫 일주일 나오고 안 나가는 애들, 그런 애들이야. 접속 한 일주일 하고 안 들어올 애들이라고. <laughs> 그 운영진들한테는 그런 애들은 돈이 안 되는 애들이지. 도대체 왜 게임 진행? 그래, 단정 지을 순 없지만 절대 학살이 아니라 이 우리 이 게임 그냥 체계가 뭐라 해야 되나, 내가 언변이 좀 약해서 이해해줘. 이 말 생각이 안 나노 단어가. 아 그래, 이 게임에 이 다크에덴, 그 대한민국 최초의 MMORPG 이 다크에덴이란 게임의 풍토가 쓰레기 짓을 하라고 만들어져 있어. 쓰레기 짓을 하라고 돼 있는 풍토요. 인정? 아니 인정해 형들. 이 말 이제 그만 멈추세요. 이런 말을 못한다 이거지 운영진들이. 절대 말을 하고 싶어도 안 할걸. 왜냐하면 자기들한테 돈이 되니까. <laughs> 아니 돈 만들어 돈 지들 월급 챙겨준 사람들한테 제재를 때린다고. 내 같으면은 대가리에 총 맞지 않는 이상은 절대 안 그렇지. 아니 자기 밥벌이 해주는 사람들인데 나나 복서가 어? 나랑 복서 포함해서 우리 길드원들, 우리 길드원들이 쓰레기 좀만 해주면 돈이 월급이 달라지는데, 사장이 아야 씨, 야 복서나 공격 같은 애들이 많이 늘어나 수고했다 하면서 월급이나 뭐 상여금이나 올려줬지. 경고도 절대 있을 수 없고, 경고가 일어나는 순간 이 게임은 망해. 그 개발진들 다 잘려 그냥. 어? 그 일단은 그래. 그래 복서가 진짜 다크에덴 살렸지 나 복귀하기 전에. <laughs> 아 진짜 나 포함 우리 계엄군 덕분에도 이게 사람 늘어난 거 봐봐 이. 근데 이건 다크에덴 얘기는 아닌데 운영자가 졸라 비매너 플레이 유저한테 제재를 걸었던 게임이 있긴 했었어.
그 리니지 2였는데 운영진이 관여했던 그런 사례가 있긴 있어. 용계라고 들어봤나 모르겠네, 형들. 그래, 어? 그 트럼프 걔 거북일대 길마 걔가 800만 원 현질하고 아무것도 못했지만은 그런 애들도 이제 현질을 하게 됐지. 바토리 삼촌 와서 내 개불고 맞고 아무것도 못하고 800만 원이 증발이 됐긴 했는데 무튼 그 리니지 2 용계 사건. 이 리니지 2에서 운영진이 처음으로 유저를 제재를 한 사건이 있긴 있었거든. 아, 이거 안 나오노. 아는 사람은 알 건데 그 용계라는 유저가 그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에서 겁나 유명한 애였거든. 뭐 이 게임부터 쓰레기 짓을 하고 다녔는데 얘가 처음에 뭐 게임을 하다가 리니지 2로 나 이제 넘어갔거든. 근데 거기서 애들 졸라 죽인 거야. 오픈 베타 맞나? Close beta인가? 하여튼 게임 초창기 때 하도 죽이니까 운영자가 용계한테 너 너무 비매너한다. 좀 죽이지 말아라. 운영진이 유저한테 그렇게 제재를 때린 거야. 경고를 한 거야. 근데 용계가 빨아라 하고 운영진이 네가 뭔데 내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면서 유저를 졸라 죽인 거야. 운영진만 무시하고 이제 막 유저들을 학살을 해버린 거야. 그냥 나랑 복서만큼의 이상으로 막 어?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운영진이 이제 용계를 감옥에 버려버린 거야. 리니지2에서. 어, 없노. 아, 이거 되게 재밌는 건데. 그래서 용계가 리니지를 접고 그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로 넘어갔는데 하여튼 그거 보면서 난 이해가 안 가더라. 아니, 쓰레기 짓 하라고 그렇게 풍토를 만들어 놨는데 어? 그래, 정지를 먹이고 얘가 용계거든. 진짜 유명했어 얘가. 어있노. 그 감옥을 버려버려가지고 그러면 솔직히 게임할 이유가 없잖아.
아, 이 영상이 없네. 잠깐만, 오늘은 간담회니까 좀 느긋하게 할게. 이런가? 아, 리니지 2가 재밌는데 왜 안 나와 이게. 아, 유튜브로 볼까? 잠깐만, 내 유튜브로 좀 볼게 형들. 아, 근데 난 솔직히 아까 복서가 0. 유저들이 복서 0. 먹이자 글 올라와서 졸라 부러운 거야. 아, 나도 똑같이 쓰레기. 리니지 1 때는 없었고. 아무튼 내가 오늘 간담회 연 것도, 아씨, 아니 복서도 통제를 했는데 나도 개쓰레기 짓 했는데 왜 사람들이 왜 복서만 욕할까 감성. 아, 용계 이야기만 안 나네.
자, 게임들의 유명인.